<laughs> 자, 서로의 누구다지, 요즘사라! 너무너무 심심해서 도전 벨가누스 2인 클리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뭐, 버스하고 그런 게 아니라 그냥, 예, 심심해서 와봤어요. 그리고 같이 하는 범행님이 나랑 서버가 달라서 두 분 구해서 파티 만들어서 들어와 봤습니다. 바로 가볼게요. 이거 옛날에 다 깨봤어. 옛날에 배가 2인으로 깨고 그래가지고 무난하게 깰 것 같습니다. 자체 난이도 상승. 이래야 재미를 느끼지.
아, 진짜 스마게가 뭘 안 내주니까 우리가 만들어서 하잖아.
<laughs> 우리가 만든다.
<coughs>
우리가 만든다. 74%였나? 전판?
78.
78? 70%에 가지.
얍.
그럼 오케이. 오케이. 특가 1300 완벽해.
왼쪽 벽으로 갑시다.
그렇습니다. 레더 뜨죠잉?
얍.
오케이. 뭐 할 건데, 뭐 할 건데, 뭐 할 건데.
또 먼저 먹습니다.
아, 먼저 주세요. 12시 하나.
오케이. 빨리 끝나고 갑니다.
시너지는 돼요. 붙어서 갈게요. 들어갔어요. 데미지가 안 나와. 게이지 채우기. 게이지 채우기.
100점.
뭐야?
몇 초?
3초.
오케이.
2초? 1초.
한번 주삼.
아, 잠깐만.
오케이. 나 딜하고 빠짐.
오차! 저는 갑니다. 권능이 없어요.
오케이.
오랜만이다, 이거. 먹을게요.
구슬.
아, 인생.
꼬리 쪽에 권능 하나 보인다.
아! 인생.
몇 초?
아, 하나 더 먹어야 되는데.
오케이, 오케이. 또 줌.
쎄 넣을게요.
오케이. 권능 바로 먹고.
바로 먹어. 아, 뭔가 망했다.
아니, 권능 어차피 다 우리 거라서 권능 절대 안 모자라.
어이씨. 아니, 내가 스킬 잘 못 돌렸어. 한 번 더 돌릴 수 있죠?
얍.
7초, 5초, 3초. 즉발 끝나고 갈게요.
야.
오케이. 들어갔습니다. 블러드 러쉬 맞으면서 딜하기. 자식아.
재물 준비.
일로 와, 이 자식아.
이거는 멀어서 우리 둘밖에 안 되겠다.
Yes.
오케이.
아, 블러 17초. 12초. 젠장. 암수는 던져드릴게요.
야.
시너지 들어갔습니다. 5초, 4초, 3초, 2초, 1초. 제발 블러드 러쉬 맞아라! 너무 막 때렸어.
점프.
점프. 7초, 3초. 끝나고 넣을게요. 들어갔습니다. 꺼내버리기, 꺼내버리기.
가는 중, 가는 중.
12초. 백가비. 저희 들어갈게요. 끝나고 들어갈게요.
네.
아, 아이고!
오, 괜찮지롱.
갈 것 같은데? 안 가고요. 10초, 7초. 안 맞지롱. 5초. 즉발 끝나고 넣을게요.
끝나고. 오케이.
좋습니다. 갔다, 이건. 맞으면서 딜하기.
그러니까 이게 생각보다 빡빡해. 나도 어제 해봤는데.
그런데 안 맞지롱. 그러네?
생각보다 빡빡해.
시작에 들어갈게요.
하긴.
일단 보고. 아, 무력 나이스.
가라고! <laughs> 7초. 5초.
그냥 나 이거 쿨, 나 혼자 쿨 도는 대로 써야겠다.
3. 아. 쟤. 아, 안다. 까비. 버섯과 숙련도가 많이 떨어진다.
갔다, 갔다.
신호 좀요!
오케이. 이거 나는 그냥 안 기다리고 써야겠는데, ladder를.
아. 이거 개인적으로 갑시다, 이거.
그래야겠다.
아. 내가 좀 더 잘하면 빨리 갔어.
13분. 좀 빡빡하긴 해, 확실히.
또, 고트카라?
온다.
맞으면서 딜하기. 아. 너무 맞으면서 했는데?
먼저 먹겠음.
죄송해요. 꼴찌기. 저기 넣어놔서.
아씨, 끼어가지고 뭐가.
절대 안 피해. 절대 안 피해. 아니, 무력 안 하나?
한 번 더. 한 번 더 넣을 수 있어.
네. 게이지 채우기. 들어갔습니다.
이제 나올 거임.
넣어놨습니다.
오케이. 튀어. 이거 재물 우리 안 나올 수도 있음, 이번에.
으허. 멍멍.
권능 바로 먹고.
멍멍. 멍멍. 끝나고 들어갈게요.
솔풀 합시다.
아, 서프로켓. 아, 너무 맞으면서 해.
권능 여유있게.
그럼 여유있게 먹어야지. 5개 먹어야지. 나와이씨. 아하.
<laughs> 너무 맞으면서. 망했다, 이제. 제발. 도망갈 준비도 해야 돼.
나다.
나이스. 넣어놨습니다. 데카 까먹겠는데? 아, 보지마!
아래.
그렇지. <laughs> 야, 물약 다 먹었어!
어?
수비. 물약이 없다!
나 많아. 데카는 다 써.
아니, 데카 같은 거 안 씀. 이제 시작이야. 물약 없을 때 더 강해.
구슬.
없을 때 더 강해.
오케이.
아, 끝났네.
그냥 따로따로 돌리는 게 낫네.
어. 판타스테요.
오케이.
감사합니다.
저긴 재물 우리밖에 안 나오겠다.
아, 이거 깨면 다시 찍을 수도 없잖아.
그치. 일주일 기다려야지.
이런.
어, 이동했다.
달려가서 드세요. 버프가 아래에 있을까 위에 있을까?
어디 있을까나? 그니까.
나눠줘서 가자.
내가 위로 가봄.
오케이. 헐.
<coughs>
달려, 달려.
위에 준다.
오케이. 바로 내려오겠지?
내려가는 중. 오케이, 권능 다 먹었고.
어서 오고.
게이지 채우고 있으면 될 듯.
바로 나왔다.
또 준다.
개꿀. 허차. 어케 먹으러 가는. 다 먹었지롱.
점프. 버섯컷 먹고 뛰었다.
아유, 저거 꼬였어, 뭔가. 아, 뭔가. 내정지 왔어.
아니, 좀 있으면 무력?
내정지 왔어. 안 돼! 이놈의 자식!
가시면 됩니다.
도망가야지. 오. 추억이 새록새록 켜, 이거.
권능 여유있게. 구슬.
이제 구슬 때문에 없어. 안녕!
아, 살았지롱! 우리 한 번 돌렸고, 한 번 더 돌릴 수 있음.
나와! 아, 나와!
없어졌다. 뭐야!
왜 엉덩이부터인가?
엉덩이부터.
안 돌아도 되잖아.
아, 재물 안 나오고 해버리네.
요건 맞으면서 딜하기. 안 맞길 기도해. 맞았고. 안녕! 얀누.
두 명이서는 충분하네.
500골, 500골! 어딨어요? 거기 있어요?
오른쪽 위. 글로 간다.
나 딜 하나도 안 한 것 같은데. 무서워. 얼얼얼얼. 얼얼얼얼. 야!
자,
아, 오랜만이다. 에이, 나 죽네. 아이고, 나 죽네. 아, 위치 안 좋아요. 두 개 받고 나가기.
왼쪽.
두 개 받고 나가기.
아, 나오다가 넘어졌다.
참. 나이스. 우쩌.
잘 가시게.
안녕. 권능내나 너무 맞으면서 이래. 길이 안 나옵니다.
100점.
아,
위로.
피자 해주세요.
나와라.
나와라. 말했다.
오케이. 아래로.
이 자식, 이거나 먹어라. 그건 좀 아파.
아!
호이.
와, 뭐야, 이거?
죽은 거야, 산 거야. 한번 죽어줘.
나도 이제 포션 없는데.
한번 죽자. 쌤쌤 하자.
<laughs> 그럴 수 없지.
어? 유도해버리기. 태각선으로 나가버리기. 엉덩이 있으면 안 맞지, 맞았지.
어! 아, 안 돼!
<laughs> 죽여버리겠어.
아. 짭.
오. <laughs> 아, 죽을 것 같아.
아, 또 못 쓰는 거 아니야?
제발, 제발 나와줘. 나쁜 자식.
아, 나 된다, 된다, 된다.
마지막 블러드 러쉬. 어우, 포효도 무서워 이제. 오요요요요요요.
점프.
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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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떴다. 따다다다다다다.
블러에 맞출 거야. 블러에 맞출 거야. 블러로 죽일 거야. 어딨어?
나. 콩콩 따.
간다. 간다.
짭. 구슬.
블러드라제!
이것도 여기서 하겠는데, 피자?
아, 돌아지나? 안 된다! 안 된다!
왼쪽. 아래?
어이 무서워, 어이 무서워, 어이 무서워. 호요 무서워, 뽀요 무서워. 엄마, 엄마. 죽어!
어, 안 돼.
죽어! 그렇지. 호요 조심. 블러드 라떼! 어? 꺼내버리고. 어?
와, 씨, 이거 나 짭에 죽는 거 아니야? 와.
어. 6초. 3초. 2초. 1초. 죽어줘, 여기서 죽어줘.
오케이.
오,
아.
아, 좀 아쉽게 했다.
<laughs> 아, 나도 너무 아쉽다.
<laughs> 많이, 많이 아쉽다, 많이 아쉽다. 아, 이게 아닌데, 이게 아닌데.
아.
<laughs> 아, 좀, 아, 너무 맞으면서 했어, 이거.
<laughs> 아, 이거 나도 너무 아쉽네.
아, 많이 때렸겠죠? 야!
야, 이거디, 이거디.
처음 권능 드시잖아요.
에이, 몇 번 바로바로 먹었잖아.
처음 권능 드셨으면 말 다 했지. 아, 잘 때리노?